뭐해?
이 녀석을 뒤집을 거야.
그냥 멀쩡하게 보면 안 돼?
카이스트에 왔으니 이곳의 룰에 적응해야지. 우리도 마찬가지고.
카이스트 중력장에 이상이 생긴 지 닷새째, 모든 것이 뒤집히고 있습니다.
Oh, Jesus! KAIST is doomed. You guys last, baby. You are the best pilot. Go and save KAIST.
포항에 진입할 준비가 되었나?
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.
가볼까?
포항에 거의 근접했습니다.
빨리 가보고 싶지 않나?
그보다 저 화장실 좀.
꽉 잡아. 몇 분 남았지?
2분 남았습니다.
진짜 78개였을 줄이야.
내 학점은 이미 글러먹었어. 도저히 내 머리로 풀 수가 없어.
이제 이것만 풀면.
추가 과제입니다.
Why not?
듣지마! 가면 안 돼! 보스부. 점, 선, 선, Y. Stay! 가지마! 점심 뭐 먹지? 포스텍에 온 건 우리의 실수였어.